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21장부터 22장까지입니다. 모든 분배를 마치고 레위인들과 요단 동편 지파가 자기들에게 허락된 땅으로 돌아갑니다. 치열한 전쟁과 분배가 끝나고 자기 성읍으로 돌아가면 안식이 찾아올 줄만 알았는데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펼쳐집니다. 이 사건들을 어떤 시선으로 마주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결과가 달라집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을 드러내주는 계기가 됩니다. 도피성 제정을 마친 후 레위인 족장들은 기업 분배 책임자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레위지파의 성읍과 목초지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레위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았다고 했는데 왜 성읍과 목초지를 요구할까요? 그들이 각 지파에서 살아갈 성읍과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위한 초장이 필요했습니다. 기업을 분배받지는 못했지만 거주지를 보장해주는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21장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은 아론의 가문인 그핫 자손이 23개의 성읍을 분배받은 것입니다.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이 받은 성읍보다 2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그핫 자손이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과 이들을 제외한 나머지 자손들로 나뉘어 기업을 분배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론의 자손들은 그들이 종교적으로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게 될 예루살렘으로부터 가까운 곳에 따로 배정되었습니다. 일단 아론의 자손들이 회막이 있던 실로 근처로 배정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그런데 이 분배가 예루살렘 성전을 준비하기 위함이었다는 사실은 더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때에도 당신의 계획을 실행하고 계십니다. 요단 동편 지파들과 서편 지파들이 갈등을 겪습니다. 동편 지파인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을 건너가려고 하다가 요단 강가에 큰 제단을 쌓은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멋지게 형제 지파들을 돕고 축복받으며 떠나가는 길에 오해의 여지가 생겼습니다. 요단 서편 지파들은 큰 제단을 우상숭배로 오해하여 전쟁을 하기 위해 실로에 모였습니다. 이 제단은 하나님을 거역하거나 범죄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서편 지역 후손들에게 동편 지파가 같은 이스라엘 지파임을 알리기 위한 것이라 말합니다. 심지어 동편 지파들은 하나님께 다른 의도였다면 자신들을 구원하지 마시라고 간구할 정도였습니다. 결국 그 제단은 증거라는 뜻의 엣제단으로 불리고 통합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엣제단은 우상숭배를 위한 제단이 아니었습니다. 제단이라고 다 우상숭배를 위한 제단이 아닙니다. 아론 가문의 자손이면 가장 중요한 곳에 살아야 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오해하기 쉽습니다. 삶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은 어떤가요? 우리 모두는 비느하스를 필두로 한 진상조사단이 필요합니다. 나의 짧은 소견으로 삶을 판단하고 단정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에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나 자신을, 내 곁에 있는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질 것입니다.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